안녕하세요. 선례의 건축이야기 선예.
이모입니다.
요.
자, 오늘은 견적준비 두 번째, 공사를 할 때 건설사에게 어떻게 공사비를 줘야 되는지 그 이제 알아볼 거야.
드디어 돈을 주는군요.
그치? 자, 우선 견적준비는 견적을 받기 전에 공사비를 비교할 수 있는 기준을 만드는 일이라고 했지, 그지?
네.
그래서 저번 시간에 보증조건 결정에 대해서 배웠고, 이제 공사비 지급 방법 결정, 그 다음에 견적 조건 결정을 배울 건데, 보증조건 결정에서 계약이행 보증증권, 선급금 보증증권, 하자이행 보증증권, 지체상금률, 대가지연 이자율 이렇게 배웠어, 그지?
네. 보증적 보증증권. 하자이행 보증증권.
자, 이게 건축주를 위한 최소한의 안전장치, 그리고 건설사하고 협력관계를 만들기 위한 최소한의 조건, 그리고 건축주와 건설사가 서로 신뢰를 가지고 건축할 수 있는 환경이야.
네네. 믿음의 최윗바탕.
그치? 밑바탕. 자, 당연히 이 내용들은 어디 들어가야 돼?
견적서, 계약서?
그렇지, 계약서에 들어가야 돼.
네.
자, 건축은 말로 하는 거는 아무 의미 없어.
아니, 계약서.
계약서에 무조건 들어있어야 돼. 그리고 이 조건들은 언제 결정해야 된다?
견적 전에
견적 받기 전에 결정하고, 견적할 때 그거를 알려주고 거기에 맞춰서 견적을 내달라고 해야 돼.
받아야 돼요.
자, 그런데 만약에 이 보증서를 줄 수 없는 건설사라면, 그치, 절대 하면 안 돼.
그러면 안 되죠. 하면 안 돼요, 계약을. <laughs> 견적도 받으면 안 돼.
왜냐하면 분쟁이 일어난 현장들 대부분을 보면 계약이행증권이나 선급금 보증증권이나 이런 것들이 없는 현장들이 거의 대부분이야.
아, 그럼 보장을 못 받죠.
그러니까 이게 단순하게 건축주를 위한 안전장치가 아니고 서로 협력관계 자체가 만들어질 수가 없어, 이게 없으면.
없으니까.
자, 오늘은 공사비 지급 방법에 대한 내용을 좀 알아볼 건데, 자, 공사비는 선급금, 기성금, 잔금 이 세 가지 이름으로 나누어지고 지급 시기가 다 달라.
네. 네.
자, 선급금은 건설사가 공사를 하기 위해서 먼저 자재를 구매하거나 하도급 업체하고 계약을 하기 위해서 건축주가 건설사에게 먼저 주는 돈이야.
아, 말 그대로 선급.
공사를 하기 전에. 그래서 선.
네, 완전 선.
그치. 그리고 기성금은 일정 기간 동안 일한 공사에 대해서 건설사에게 지급하는 금액인데, 기본적으로 매월 한 번 지급하는 게 기본이야.
아, 매월.
그리고 잔금은 공사가 완료되고 난 다음에 지급하는 금액.
남은 금액을.
그치?
네.
공사가 다 끝나서 문제가 없다고 해야지 나머지 돈을 줄 수 있는 거야.
잔금. 네네.
자, 그러면 예를 한번 들어보자.
계약금액이 10억, 선급금이 10%, 잔금이 10%, 기성금은 월 1회를 주고 공사기간이 5.5개월이야.
네. 월 1회. 네.
자, 그러면은 요거를 개월별로 돈이 어떻게 나가는지를 보면, 자, 계약을 하고 나면 제일 처음에 줘야 될 게 얼마 줘야 돼?
선급금. 10%니까 아까 얼마라 했지? 1억.
그렇지, 1억을 주는 거야.
네.
자, 그리고 나서 한 달 공사를 했어.
네.
공사를 했는데 공사한 양이 2억 원치를 했어.
그럼 2억을 주면 되죠. <laughs> 했으니까 그만큼.
그치. 그자? 일한 만큼 줘야 되는 2억 원치를 주는 게 맞아.
네.
근데 문제가 뭐냐면, 계속 돈을 1억을 먼저 줬는데 일한 만큼 계속 더 주면은 끝나고 나면 내가 그 선급금을 더 준 게 되는 거야.
네. 아, 많아지는군요.
그래서 뭘 하는가 하면 선급금 공제라고 하는 걸 해.
아,
지금 보면 마이너스 0.2억으로 돼 있잖아.
네.
이걸 어떻게 계산을 하는가 하면 선급금 공제는 공사량 곱하기 선급금률이야. 선급금률이 10%라고 했지, 그지?
네.
2억에 10% 하면 0.2억. 이걸 빼고 주는 거야.
아,
그러면 실제로 건설사 통장에 들어간 돈은 그렇지, 1.8억.
1.8억?
자, 그러면 두 번째 달에도 2억 원치를 하면 선급금 공제에서 1.8억.
음. 네.
세 번째 달도 마찬가지, 네 번째 달도 마찬가지. 그런데 5개월째 공사를 1억을 했어.
네.
그럼 선급금 공제가 0.1억.
0.2억.
그럼 기성금이?
9억, 9천 줘야 되는 거죠.
그렇지, 9천 줘야 돼. 근데 그렇게 주면 안 돼.
네. 왜요?
자, 지금까지 준 돈 전체가 얼마? 1억하고 1.8억 4번을 줬으니까 다 하면 8.2억이야.
네. 네.
거기다 9천을 더 주면 9.1억이 되지.
아, 네.
잔금이 10%가 남아 있어야 되는데, 그래서 이때는 0.8억을 줘.
아,
그래서 공사가 돈을 기성금으로 줄 수 있는 최대치는 잔금을 제외한 것까지가 최대치야.
아, 음.
자, 그러면 잔금은 이제 1억 딱 주면 전체 준 금액이 10억이 되는 거야.
10%. 네. 생각보다 <laughs> 바로바로 주는 게 아니었어.
그치? 복잡한 것 같은데 사실 그렇게 복잡하지 않아. 요 공사를 할 땐 요 기준으로 다 줘.
아,
자, 그러면 건축을 할 때 내가 상식 하나하고 원칙 하나를 하나 알려줄 거야.
네.
자, 첫 번째 상식은 건설사는 자기 돈으로 공사를 하지 않아.
네. 아, 그래요?
내가 먼저 공사를 하고 돈을 받는 일은 없어.
아,
왜냐하면 건설사들이 자본을 가지고 자금을 가지고 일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선급금이 왜 주겠어?
이 돈 가지고 하라 이거군요.
그렇지. 그래서 선급금을 주는 거야.
아,
자, 그리고 원칙 하나. 자, 원칙은 공사비는 일한 만큼만 지급해야 돼.
당연한 거 아니, 네.
그치, 당연하지. 정말 당연하지만 정말 중요한 거야. 이건 별 5개.
얼마나 중요하길래. 별이 5개.
애도 모자라. 그래서 큰 별 하나 더.
아, 그래요?
<laughs> 그렇지.
그 정도로 중요한 거예요?
그만큼 중요한 거야.
음.
자, 공사비를 주는 걸 건설사가 일한 것보다 더 많이 주면 건축주하고 건설사의 협력 관계가 깨져.
네. 왜요?
좀 이따 설명을 해줄 건데 산산이 깨져.
네. 아, 그래요?
그리고 건축주하고 건설사의 갑을 관계가 바뀌어.
아.
그때부터는 건축주가 건설사한테 끌려다니게 돼.
음.
자, 근데 일한 것보다 공사비를 덜 주면 건설사는 공사를 못해.
그건 그럴 것 같아요.
그치? 왜냐면 자기 돈이 없는 상태에서 공사를 하기 때문에 돈을 못 받으면 밑에다 돈을 못 주는 거야.
그쵸? 아, 못 주는 거죠.
그치? 자, 요걸 예를 한번 들어볼게. 아까 똑같은 표야.
네.
첫 번째 달에 건설사가 2억 원치를 일을 했는데 자기들이 4억을 했다고 하고 돈을 달라고 했어.
네.
그러면은 선급금 공제는 0.4억을 하고 지급하는 금액은 3.6억을 줘.
네. 3.65. 네.
자, 그러면 지금 이 건설사는 자기가 일한 금액보다 1.6억을 더 받았어.
그렇죠.
거기다가 선급금도 1억을 더 받았어. 그지?
아, 네네네.
자, 그런데 만약 이 건설사가 나의 공사 못하겠어.
돈 받고, 바꿔서?
돈 받고, 돈 받고. 그래서 계약을 해지하면 어떤 일이 생기냐?
네. 돈 <laughs> 먹은 건데, 먹티?
자, 우리가 계약이행 증권을 걸어놨잖아. 그지?
네.
공사비 10%. 근데 이 공사비 10%를 빼더라도 건설사는 0.6억이 이익이야.
네. 그렇죠.
그지?
받았으니까 더.
그지? 돈을 더 받았으니까.
네.
사실 이런 경우는 잘 없지만 극단적인 경우는 이 상태가 되면 건설사는 그냥 공사를 못하겠다고 털고 나가도 손해볼 게 전혀 없어.
네. 어, 그러면 건축주만 답답한 상황인 거죠.
그치? 이제 미치고 환장하는 거지.
<laughs> 네.
자, 그래서 저번 시간에 계약이행증권이 건축주를 위한 최소한의 안전장치라고 얘기했잖아요.
네.
그지? 그리고 이게 부족하다고 했어. 10%밖에 안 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자, 그치.
아, 네네네네네. 나중에 알려주겠다고.
그게 기성이야. 이것을 보완하는 게.
음, 음,
자, 그래서 계약이행증권하고 기성하고 두 개를 합쳐져서 건축주를 위한 안전장치가 만들어지는 거고 협력관계가 만들어지는 거야. 그래서 기성을 일한 만큼만 주면 계약이행증권을 10%만 받고 있어도 문제가 없어.
음.
근데 일한 것보다 더 준 상태면 계약이행증권 금액이 더 커져야 되지. 그지?
네.
자, 그래서 계약이행증권은 무조건 받아야 되고, 그리고 기성은 공사한 만큼만 지급해야 되고, 이게 원칙.
네. 한 만큼만. 아, 원칙. 그래서 아까 별이.
별이 6개. <laughs>
근데 선급금 하고서 안 맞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지금 건축공사에서는 일한 만큼 줘야 된다라고 했지만 선급금은 일도 안 했는데 줬잖아, 그지?
네. 네. 먼저 그냥
먼저 줬지. 근데 우리가 뭘 받았어?
선급금 보증서를 받았지.
얘기, 네, 보증. 아까.
그래야 내가 선급금을 줬지만 그거에 대한 보증서를 받아놨기 때문에 건설사가 이 선급금을 다른 곳에 유용을 하거나 계약을 해지하면 선급금 보증서로 보증을 받을 수 있어.
음. 아, 보증이 되니까.
그래서 선급금은 10%를 줘도 되고 20%를 줘도 되고 30%를 줘도 관계없어.
아, 그거에 해당하는 보증서만 있으면,
보증서만 받을 수 있으면. 그렇지. 그리고 매월 기성 줄 때는 그 율만큼 또 공제를 해 나가면 돼.
아, 그렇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철골로 짓는 공장 같은 경우는 대부분 빔하고 판넬이잖아, 그지?
이미 줬으니까. 네네. 네.
그게 거의 다야.
그렇죠. 거의 대부분이.
그치. 그리고 공사 시작할 때 자재가 들어와야 돼.
네네네.
그러면은 자재를 살 돈이 많잖아, 그지?
그렇죠.
선급금이 많아야 돼. 그런 현장들은 선급금을 좀 많이 줘야 돼.
아, 아,
그 대신에 반드시 선급금 보증서를 받아야 되고, 그렇지.
받아야 되는.
자, 이거를 견적 조건에서 왜 공사비 지급 방법을 결정을 하는가 하면은 이거에 따라서 견적 금액이 달라져.
네. 오, 오.
많이 달라져.
<laughs>
자, 보자. 계약은 건축주하고 건설사하고 계약을 하지.
네.
건설사는 이 밑에 있는 자재업체들하고 하도업체들하고 계약을 해. 돈을 줄 때는 건축주가 돈을 주고 건설사가 밑에 있는 자재업체들하고 하도업체들한테 또 나눠줘.
네. 나눠주는.
자, 그럼 견적은 어떻게 되느냐 하면 자재업체들하고 하도업체들이 건설사한테 견적을 줘.
네. 이야기 좋습니다.
제출.
이렇게.
그렇지. 그럼 건설사들은 건축주에게 금액을 견적서를 주기 전에 이거를 취합하고 조정하고 그래서 마지막으로 건축주한테 주는 거야.
아, 아.
그래서 건설사가 견적을 내는 게 아니고 그 밑에 있는 자재업체들하고 하도업체들이 낸 견적서를 가지고 건설사가 취합 조정하고 금액 조정해가지고 건축주한테 최종적으로 주는 거야.
네네네. 맞춰보는구나.
이게 이제 돈이 흘러가는 방향의 반대로 이렇게 가는 거야.
아. 네네.
자, 그런데 만약에 선급금을 안 줬어, 건축주가.
네. 네.
그러면 아까 건축의 기본 상식이 뭐라고 했지?
한 만큼 준다고?
아니지. 그건 원칙이고, 상식은 건설사는 자기 돈으로 공사를 하지 않아.
네.
자, 그러면 자재를 사야 되는데 자재 살 돈이 없어.
내 돈 사면. 네. 그럼 어디서 빌려야 되는 거네요.
그치? 외상으로 사야지.
그렇죠.
아니면 어음으로 사거나.
아,
현금으로 내가 돈 주고 사는 거하고 외상으로 사는 거하고 금액은
차이가 있죠.
당연히 있지. 그래서 자재업체 견적 금액이 올라가. 혹시 어음이라고 들어봤어?
들어는 봤어요.
그치? 어음이 어떤 거냐면 회사에 돈이 없어 지금.
네.
그래서 밑에 있는 하도업체한테 어음을 줘. 약속을 하는 거야. 제가 3개월 뒤에 이 돈을 줄 테니까 지금은 이걸로 받아라.
음, 약속, 그냥 증표인 거네요.
그치? 그걸 줘. 그래서 3개월 정도 지나면 그 밑에 또 어음을 받은 업체가 와. 그럼 그 돈을 현금으로 주는 거야. 자, 그래서 건설사가 만약에 자재업체한테 어음으로 줬어, 자재 가격을.
음, 그럼 돈이,
근데 그 자재업체는 이 돈을 현금화하려면 3개월을 기다려야 돼.
그쵸.
그래서 이제 방법이 어음 할인을 해.
아, 네.
어음을 팔어. 그러면 그냥 어음을 판다고 그냥 주진 않을 거 아니야.
네.
빼고 줘, 수수료만큼.
아, 네.
그게 몇 프로가 돼. 그러면 자재업체들이 건설사한테 견적을 낼 때 어떻게 해야 돼? 원래 자재 가격에다가 어음 할인 가격까지 붙여서 견적을 해야 되는 거야.
그 할인, 네. 그쵸, 자기는 피해를 보면 안 되니까.
그렇지. 자기네 비용을 보면.
네.
이런 이유로 가격이 올라가는 거야. 그러니까 선급금을 안 줬을 경우.
아, 역시 외상은 좋지 않아요.
외상은 좋지 않아. 자, 이제 다른 거를 한번 보자. 기성을 원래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준다고 했잖아. 이걸 두 달에 한 번씩 주면, 아니면 잔금을 아까 10% 남겨둔다고 했지.
네. 네.
이걸 이제 많이 남겨두면 어떤 일이 생기는지 보자. 자, 건축주가 건설사한테 공사비를 주지, 그지?
네.
건설사는 하도업체한테 공사비를 줘.
그쵸.
하도업체 밑에 일한 작업자들한테 다시 돈을 줘야 돼.
줘야죠. 네.
자, 근데 하도업체들은 작업자들한테 한 달에 한 번 정도 지급을 해.
일했으니까. 월급 개념인 거죠.
월급 개념이거나 아니면 공사가 딱 끝나면 주거나, 그 공사가 끝나거나 아니면 바로바로 당일 주거나.
네. 아,
왜냐면 이 작업자 하시는 분들은 그냥 다른 일도 하고 하니까 빨리 돈을 받아야 된단 말이야.
아, 다른 일도 있으니까. 그쵸, 그쵸, 그쵸.
근데 건축주가 건설사한테 돈을 두 달에 한 번씩 줘. 그럼 건설사도 하도업체한테 두 달에 한 번 줘야 돼. 근데 하도업체는 돈을 바로 줘야 돼.
그렇죠.
<laughs> 자, 그러면 이 하도업체가 건설사한테 견적을 낼 때 어떻게 내야 돼?
바로 줘야죠.
더 올려서 내야 되지.
그쵸. 두 달, 자기 그만큼 못 주는 기간이 있는 거니까.
그렇지. 그리고 못 받을 리스크도 있는 거야.
아, 그렇겠다.
그지? 자, 그래서 공사 견적 금액이 올라가. 자, 또 하나 보자.
네.
공사 기간 6개월인데 잔금을 40%로 주기로 했어.
네.
남겨놓기로 했어.
네. 헉, 엄청 많이 남긴 건데요, 그럼?
그럼 어떤 리스크? 그치, 엄청 많이 남겨놓는 거지. 자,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공사 60%까지는 한 달에 한 번씩 돈을 줬으니까 그 하도업체는 돈을 다 받아가.
네. 네.
근데 뒤에 40%는 공사를 하고 끝나고도 준공이 돼야 돈을 받잖아.
네. 그쵸. 확인이 정확하게 돼야지.
그렇지.
네.
돼야지 잔금을 받기 때문에 길게는 3개월, 4개월 이렇게 돈을 못 받는 거야.
그러네.
그렇지.
묶여있는 거네요, 거의.
돈이 묶여 있는 거야.
네네.
자, 그러면은 문제가 뭐냐면 견적 금액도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어.
그쵸.
그지?
시간이 묶여있는 거니까.
그지? 또 하나가 뭐냐면은 하도업체에서 기술력이 있는 사람을 거기다 못 붙여.
아, 그래요?
왜 못 붙이냐? 기술력이 있는 사람은 좋은 현장들 간단 말이야. 근데 이 현장은 돈을 3개월 뒤에 놔준대.
음. 좋지 못한 현장이 될 수 있는 거네요.
그치? 당연히 실력이 떨어지시는 분들이 오니까 건물의 품질은 떨어져.
아, 아, 그러면 돈 쓰고도 안 좋은 건물이 될 수 있네요.
그렇지. 그래서 돈을 어떤 식으로 건축주가 주는가 따라서 견적 금액도 바뀌지만 건물의 품질도 달라지는 거야.
어, 내가 돈 어떻게 주냐에 따라서 나비 효과 같이.
그렇지. 그치. 착착착착. 자, 그래서 견적 금액이 가장 낮으려면, 공사비가 낮으려면 공사비 지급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면 선급금은 10%.
아, 네, 네.
필요에 따라서 더 주더라도 반드시 거기에 맞춰서 선급금 보증서를 받으면 돼.
줄 수,
기성금은 매월 1회.
네.
길게 잡으면 안 돼. 한 달에 한 번씩 주는 걸로.
꼬박꼬박.
그렇지. 잔금은 10%.
자, 그러면 선급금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더 줘도 된다고 그랬지, 그지?
선급금. 아까 공장 같은 것처럼
그렇지. 그 대신에 반드시 선급금 보증서를 받아야 돼.
선급금 보증서를 손에 쥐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하나 웃긴 게 하나 있다. 선급금을 주고 보증서를 받을 거냐, 보증서를 먼저 받고 선급금을 줄 거냐.
네. 어, 그러네. 네.
어떤 걸 같아?
제 입장에서 보증서를 받고 <laughs> 선급금 주는 게 마음 편하긴 하겠죠?
그러니까 그게 정답이야. 만약에 네가 선급금을 먼저 주고 보증서를 받으면 그 선급금을 보증을 못 받아.
네. 네. 아, 그래요?
순서 하나 바뀐 것 때문에 10억짜리에 10%면 1억이야. 1억이 왔다 갔다 하는 거야. 건축은 순서가 있는데 이 순서를 뒤바꾸는 순간 보증을 받을 수 있는 것도 못 받고 문제가 안 생겨도 되는 것도 문제가 생겨.
네.
그래서 건축은 순서가 정말 중요해.
진짜 말 그대로 점 하나 잘못 찍어도 바뀌는 것처럼 거의 그 수준인데.
그렇지. 자, 기성금은 당연히 공사 한 만큼만.
공사 한
더 줘도 안 되고 덜 줘도 안 되고 정확히 공사한 만큼만.
덜 줘도 안 되고 공사 한 만큼.
자, 여기에다가 계약이행까지 딱 하면 이제 건축주비 완벽하지 않아.
계약이 완, 아, 그,
<laughs> 최소한의 안전장치.
네.
자, 견적 준비가 아까도 처음 얘기했지만 견적을 받기 전에 공사비를 비교할 수 있는 기준을 만든 일이라고 했지, 그지?
네.
이게 돼야지 견적을 받고 비교를 할 수 있어. 자, 그래서 보증조건 결정 저번 시간에 배웠고, 이번에 공사비 지급 방법 결정 배웠고, 다음 주에 견적 조건을 배울 건데, 이게 단순히 공사비를 비교하기 위해서만 하는 게 아니고 건축주를 위한 최소한의 안전장치이기도 하면서 건축주와 건설사의 협력관계를 맺을 수 있는 기본 틀을 만들기도 하면서 공사비를 줄일 수 있는 방법.
네. 공사비 지급. 음. 믿음도 만들고 공사비도 줄이고 <laughs> 안정장치도 만들고
공사비도 줄이고, 자, 이런 것, 그치. 근데 이 견적 준비를 안 하고 공사를 하면 어떻게 돼?
완전 관계도 틀어지고 돈도 못 아끼고.
<laughs> 그치. <laughs> 그렇지. 그래서 사실은 건축은 시공 계약서 쓰기 전까지가 준비 단계야. 이 준비 단계를 쫙 해와서 계약서 딱 찍고 나면 그때부터 시작이야.
음.
그래서 이 전 단계를 건축주가 얼마나 잘 준비를 했는가 따라서 계약하고 난 뒤에 결과물이 완전 바뀌는 거야.
어, 네네.
이해했어? <laughs> 그치.
진짜 준비를 잘해야 되는. <laughs>
준비, 준비, 준비. 건축주가 얼마나 준비를 했는가에 따라서 건물의 퀄리티, 공사비, 기간 이런 것들이 다 달라지는 거야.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주에 견적 조건 결정을 알아보도록 하자.
네.
자, 수고했어. 응?